여러분 안녕하세요. 4주 1일차 교과서 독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골에 든 물을 마신 승려 누구일까요? 나와져 있죠? 대체 누구일까? 같이 한번 첫 번째 문단부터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문단에 나왔네. 누구야? 원효예요. 그죠? 자, 원효가 활동하던 시기 신라가 삼국통일을 위해서 막 전쟁을 벌이던 때였어요. 이때 신라의 백성들은 전쟁 때문에 되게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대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전쟁이 일어난 국가는 너무나 혼란스러울 거잖아. 그래서 되게 참 힘들었어. 이 시기에 원효는 아, 난 더 불교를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의상이라는 승려와 함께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기로 했대요. 자, 의상이라는 승려는 원효랑 같이 활동했던 시기의 승려고요. 이들이 당나라에 가가지고 이제 더 불교를 공부하려고 했던 거야. 이렇게 외국에 머물면서 공부하는 거 우리가 유학이라고 하죠. 그죠? 아마 유학을 꿈꾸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어쨌든 그랬다라는 거. 그래서 당나라로 이제 가야 되겠죠? 예, 걸어가야 돼요. 열심히 걸어가요. 어느 날 원효랑 의사가 해가 지니까 아, 좀 몸 좀 우리가 좀 쉬었다 가자. 그래서 동굴에 들어가서 잠을 청한 거예요. 잠을 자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목 말라가지고 원래 한밤중에 좀 목 마르잖아. 그지? 자다 보면 예, 그래서 잠에서 딱 깬 거야. 그래서 원효가 곁에 있던 바가지, 어머 물이 들었네. 아우, 맛있게 마신 거지, 그지? 그래가지고 먹고 다시 잠에 들었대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원효 너무 깜짝 놀란 거지. 지난밤에 잠든 곳 알고 봤는데 동굴이 아니고 무덤이었던 거고, 내가 너무나 너무나 꿀맛으로 맛있게 마셨던 물은 해골에 고인 썩은 물이었더라라는 거예요. 와, 썩은 물이었는데 그것도 심지어 해골에 담겨져 있었는데 나는 간밤에 어땠어? 그 물을 마시고 너무 잠을 잘 잤죠. 그죠? 그래서 느낀 거야. 아, 내가 마신 물 해골물이었다고? 물맛이 변한 것이 아니다. 얘 마음이 변했구나라는 걸 느낀 거죠. 그죠? 예, 내가 그걸 모를 때 마셨을 때는 완전 너무나 맛있는 바가지에 든 물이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아이고 이게 뭐야, 썩은 물이잖아 하면서 구역질하게 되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이걸 보면서 원효가 느낀 거지. 아, 내가 공부를 더 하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 모든 일은 다 뭐에 달려있어? 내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라는 거죠. 마음 먹는다는 건 뭐예요? 내가 어떤 일을 이제 하고 싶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우리가 정해서 다짐하는 거, 이런 걸 우리가 마음 먹는다고 하죠. 조금 어려운 말로 결심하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가지고 딱 마음을 먹기에 달려있구나. 나도 앞으로 내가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되겠다. 유학, 아, 이런 거 중요하지 않다 하고 유학 가려다가 말고 돌아옵니다. 지금 되게 놀랬죠. 그죠? 해골 보고. 자, 그렇다면 첫 번째 문단의 중심 낱말 누구겠어요? 당연히 원효겠죠. 그죠? 자, 그러면 중심 내용 뭐겠어요? 원효가 깨달은 거죠. 세상의 모든 일은 뭐에 달려있다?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해골물을 마시고 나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원효대사 해골물이라는 그런 노래 가사도 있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문단 볼게요. 자, 그래서 결국 유학 필요 없다 느껴가지고 원효가 신라로 그냥 돌아왔어요. 그런 다음에 글을 모르는 백성들에게도 이러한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을 조금 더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노래를 지었어요. 무애가라는 노래를 지어서 부르고, 또 나무아미타불이라는 말만 외우면 부처님의 어려운 말씀 다 알지 못해도 우리가 극락에 갈 수 있다라고 한 거예요. 극락, 여기는 어떤 거냐면 여기 가잖아? 내 마음속에 하나도 괴롭지 않고 막 되게 자유로운 상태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기독교를 치자면 약간 천국 같은 그런 곳. 그래서 거기 갈 수 있다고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렇게 하면 나도 할 수 있는 거구나. 꼭 불교라는 거 한자 알고 내가 글자를 알아야지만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고 느끼게 됐던 거겠죠. 이렇듯 원효는요, 백성들 가까이에서 불교의 가르침을 아주 아주 쉽게 전하려고 노력했더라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효의 가르침 덕분에 많은 신라의 백성들이 불교를 믿게 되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불교가 좀 대중화될 수 있는 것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인물이 바로 원효가 되겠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불교 딱 하면은 뭐가 떠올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런 거 딱 떠오르죠. 그죠? 그거 누가 한 거야? 원효가 한 거야. 그지? 그렇게 나무아미타불만 외우면 된다고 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중심 낱말 당연히 원효겠고요. 원효가 뭐 했다라는 거예요? 무애가를 짓고 그리고 또 나무아미타불만 외우면 극락에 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신라 백성들에게 불교를 널리 전했더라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한 문장으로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오늘은 원효에 관련된 내용이었죠. 신라의 승려인 원효는 백성들에게 불교를 널리 전했습니다. 원효가 이렇게 널리 전하기 이전에는 사실 주로 왕이나 귀족들 중심으로 불교를 믿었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고 많은 백성들이 불교를 믿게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듀윌.